자, 불고기랑 햄 다 올렸나요? 자, 골고루 다 올려주세요. 불고기랑 햄이랑.
여기 또 정태야. 여기 뿌려 이렇게. 또.
자, 불고기랑 햄 다 올렸나요? 자, 그 다음에 올릴 재료는 설명 잘 듣고 올리셔야 돼요. 치즈가 있죠? 치즈를 전부 다 올리는 게 아닙니다. 치즈의 반만 올릴 거예요. 치즈의 반만 골고루 뿌려주세요. 치즈의 반만 골고루 뿌려주세요. 치즈의 반만 골고루, 한 곳에다가만 넣지 말고 치즈의 반만 솔솔솔 골고루 뿌려주세요. 우리 친구들 치즈 너무 많이 올린다. 너무 많이 올려요. 반만 올려요 그랬어요. 반만.
치즈 올려. 치즈 올려봐.
반만 올려요. 반만.
송이 보여줘, 송이 같이 했네. 너무 조금밖에 안 했거든.
골고루 뿌려야지, 골고루. 자, 치즈 다 올렸나요? 자, 그 다음에 올릴 재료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피망하고 양파 올려주세요. 자, 피망하고 양파 남기지 말고 다 올려주세요.
한 명씩 다 먹어본다.
자, 피망, 양파 남기지 말고 다 올려주세요. 피망, 양파 남기면 치즈 안 보내줄 겁니다. 피망, 양파 다 올려주세요. 자, 피망, 양파 다 올렸나요? 자, 그 다음에 올릴 재료는 노란 옥수수, 양송이버섯, 블랙올리브 세 가지 올리실 거예요. 옥수수, 버섯, 올리브 전부 다 올려주세요. 자, 옥수수, 버섯, 올리브 전부 다 올려주세요. 자, 옥수수, 버섯, 올리브 다 올리셨나요? 자, 이제 남아있는 재료가 뭘까요? 자, 치즈 절반 남았어요. 그렇죠? 남아있는 치즈를 다시 한번 골고루 뿌려주세요. 자, 치즈가 가장 비싼 재료입니다. 흘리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골고루 다 올려주세요.
우린 최소한의 깨알같이 다 담아. 담아.
네.